오후 예배 2부로 우리 양동혁 청년 파송식 하겠습니다. 이게 단기 파송식이에요. 완전히 파송하는 게 아니라 군대 21개월 파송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경험을 잠깐 말씀드리면, 제가 청년 때에 예수를 믿었어요. 예수님 영접하고 군대에 있을 때 우리 고참이라고 그러잖아요. 군대 그분이 지금은 목사님이신데 선배였어요. 그분이 이제 군대에 있어서 같이 내무반 생활하면서 말씀도 가르쳐주고 신앙도 이렇게 지도해 줬어요. 그래서 제가 예수님을 잘 믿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생각하면 고마우신 분인데, 그래서 우리 동혁 형제도 군대 가서 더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또 군대에 있는 청년들 중에서 예수 안 믿는 청년들이 있으면 동혁 형제가 이렇게 인도를 해서 저같이 그 선배 통해서 믿음이 더 강건해진 것처럼 그런 역사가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성경을 7번을 읽었어요. 화장실에 갔을 때 성경책 들고 가서 성경책 읽고, 성경을 읽고, 또 이제 잠잘 때 이게 하기 전에 읽고 이렇게 있던 그 기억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동혁 형제도 그렇게 군대 생활하면서 오히려 믿음이 약해진 것이 아니라 더 강건해져서, 또 그래서 이제 제대하고 올 때는 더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로 세워지고 그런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동혁 형제 나와주세요. 예, 동혁이 나오셔가지고 한 말씀, 소감 한 말씀. <laughs> 예. 내일 이제 입대를 하고 훈련을 받고 21개월이니까 올해가 20년이죠. 그러니까 21년, 22년, 22년 지금이 9월 달이니까 6월 달쯤에, 6월 한 중순쯤에 제대를 해요. 그때까지 여러분 이제 기도해 주시고 또 협력해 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동혁 형제
내일 입대인데 지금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축하.
이렇게 축하해 주시는데 축하해 주시고 되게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뭐 다른 분들은 용돈도 주시고 해주셨는데 아직도 안 믿겨지는 것 같아요, 가는데.
<laughs> 네, 축하할 일이죠. 네, 군대 가서. <laughs>
그래서 이제 좀 이따 머리도 밀고 이제 하는데 되게 좀 슬프기도 하고 되게 거기 가서도 좀 더 시간적으로는 여유가 되고 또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잘하고 오겠습니다. 안 다치고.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제 파송식 하고 난 다음에 거기 그 자리에서 파송식 하고 난 다음에 우리 이제 동혁 형제 머리 이제 밀으러 갈 거예요. <laughs> 지금 오늘 예배까지는 머리 안 밀고 이렇게 예배 드리고 파송식 하고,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파송의 노래 부르고 우리 동혁 형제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이제 파송식 하겠습니다. 예. 네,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파송의 노래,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이 있으라. 너의 가는 길에, 거기 서 있어요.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영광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걸음 주 인도하시리. 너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 영광의 왕 함께 가시니 내가 밟는 모든 땅 주 인도하리리. 너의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너의 가는 길에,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영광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가는 길은 주 인도하시리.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네가 밟는 모든 땅 주 인도하시리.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주님 나라 위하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네게 새 힘 주시리. 아멘. 우리 시간 한번 우리 동혁 형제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동혁 형제 군대 가서 더욱 풀무불을 지났을 때에 금이 정금이 나오는 것처럼 우리 동혁 형제가 이 시간들을 통해서 더욱 믿음이 굳건해지고 또 하나님을 깊이 만나 광야의 그 시간을 통해서 깊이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주의 그리스도의 군사로 세워지게 되는, 또 그 2년 그 21개월 그 기간 동안에 정말 주님의 사람으로서 군대에 있는 그 청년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 일을 감당하는 그런 주의 백성 되게 해달라고, 우리 군대 생활의 모든 것 속에 안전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시는 그런 은혜들을 깊이 경험하며 고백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우리 동혁 형제를 위해서 주여 한번 외쳐 하나님의 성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군대의 그 21개월의 그 시간 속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주님께서 은혜를 불붙듯이, 은혜를 물붓듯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서 아버지여 새롭게 빚어진 역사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서 아버지여 정말 그리스도의 아버지여 강한 군사로 세워지는 있기를 소망합니다.
길 나의 형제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그 시간 속에서 오히려 아버지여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며 주의 군사로 아버지여 세워지는 역사가 하시고 주님 아버지 이 시간들을 통해서 정말 아버지여 하나님의 깊은 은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거칠은 광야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님께서 아버지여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군대의 그 기간 속에 하나님 저도 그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또 부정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체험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동혁 형제에게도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그 군대의 시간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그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풀무를 지나서 정금이 나오는 것처럼 이 군대의 21개월의 시간 속에서 우리 동혁 형제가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로 세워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오히려 이 시간 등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군사로 세워져서 하나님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일부터 시작하는 군대의 모든 시간 시간마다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이 오늘 동혁 형제 파송식에 우리 동혁 형제 군대로 파송합니다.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동혁 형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동혁 형제 격려의 박수 치겠습니다. 우리 파송식 마쳤습니다.